저 처음 진짜 몰랐어요. WC 뭘까요?
어허.
The washroom.
네.
Wash and change room. 뭐 그런 거죠.
Yes. Wash and change room입니다.
예.
WC는 그래서 wash and change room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potty가 왔다 갔다.
예, 원래 있어요.
얘도 같이 여행을 가겠대요, 우리랑.
<laughs> 어.
자, 그래가지고. 자, 여러분들 toilet은요, 변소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변소. 우리는 안 쓰죠. 조금 고급스러운 표현으로요. 그냥 restroom, 쓰시면 bathroom 쓰시면 되겠습니다.
Or bathroom.
그 다음에요, number 3.
Aisle.
Aisle 나왔는데요. Aisle은 약간 복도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key expressions 있습니다. 읽어주세요.
Excuse me, could you help me, please?
Please 나왔습니다. 실례합니다. 저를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Number 2.
Could you help me find my seat, please?
네, 당신이 제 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겠어요? For example, in the airplane.
In the aeroplane?
Yes.
사실 나는 비행기에서 쉬운데 기차 탈 때 좀 어려워요.
어허. 그리고 in the theater, in a theater. Yes.
예, 어려울 때.
어두울 때 찾기도 힘들죠.
어렵고.
그래서 내 자리를 찾아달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많이 실수하시는 게요. Seat, S-E-A-T는요.
조심해야 돼요.
자리란 뜻이지만 S-I-T는 동사입니다. 앉다라는 뜻이에요.
네, 또 욕 하나도 있잖아요. 한국 사람이 얘기할 때 욕처럼도 나오는 <laughs> 기회도 많은데요.
아, 그렇죠. 맞아요. <laughs> 그래서 조심하셔서 발음하셔야 되고요. Number 3.
Could you change seats with me, please?
그렇죠. 예를 들어서 커스랑 나랑 같이 여행을 하려고 비행기 탔는데 중간에 어떤 분이 앉아 계세요. 근데 그 사람은 혼자서 여행을 한단 말이죠. 그럼 부탁을 하는 거죠. 저기요, 자리 좀 바꿔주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Kirsty and I can enjoy the flight.
Yeah.
그렇죠. 자, please도 계속 붙여주셔야 되겠죠? Number 4.
Thank you for your kindness. I really appreciate it.
네, 좋은 표현입니다. 이런 거 입에 그냥 붙이고 다니세요.
맞아요.
그냥 외우세요. 네, 당신의 친절함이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하게 느낍니다. 라는 표현인데요. 한국말로 이렇게 직역을 하면 조금 어색하게 들리실 수도 있지만 영어에서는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빈번하게 사용되는 표현이므로 같이 해볼까요? Thank you for your kindness. I really appreciate it. 나왔습니다.
아니, 그거까지 외울 수 없으면 그냥 편하게 thank you so much.
네, 그렇게 하시면 좋죠.
또 괜찮죠.
그렇죠. 그렇죠. 캐주얼하게.
네.
자, 그 다음에요.
아, can I take a picture here?
그쵸. 자, 어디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공공기관에 가셨다거나 very nice restaurant, fancy restaurant에 가신다거나 교회, 또 gallery and museum.
또 특히 교회 같은데, 성당 같은 데서 예, 사진 못 찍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안에 들어가서 저 이거 사진 좀 여기 좀 찍어도 되나요?
조심하게.
라고 물어보면은 사진을 찍으면 안 돼도 조금 호의적으로 이것만 찍으세요.
예.
이러지 않을까요? 자, 다시 한번 읽어주세요.
아, can I take a picture here?
나왔습니다. 저 여기서 사진 찍어도 되나요? 나왔습니다.
So picture 뭐 photo 같은 말이죠.
맞아요. Picture랑 photo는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요. Role play 시간인데요. Situation.
오케이.
제가 리사죠? 맞죠? <laughs> 몰라요?
몰라요. 뭔 사람인지 몰라요.
자.
<laughs> 누구세요?
<laughs>